한편 이재명 성남시장은 티케이 지역을 찾아 보수의 표심에 호소했습니다. 하지만 자신의 트레이드마크격인 선명한 진보적 노선을 어김없이 강조했습니다. 이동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재명 성남시장이 열세 살 때 떠난 고향 경북 안동을 찾았습니다. 유림과 종친을 만나 깍듯이 세배를 하고 덕담을 나눴습니다.
아, 제가 안동을 욕되지 않게 또 안동 사람으로서 또 안동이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최근 더불어민주당 대선 주자들이 상대적으로 부족했던 어르신 마음 얻기에 적극 나서는 흐름에 동참한 것입니다.
심지어 이번 검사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면
하지만 이 시장은 안동에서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강하게 촉구하는 것이 잘못된 일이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.
그 일이 잘못된 것이라면 보수의 대리인으로서 주인의 뜻을 배반하는 결론을 낸다면 저는 헌재에 대해서도 탄핵투쟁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서 문재인 전 대표의 공공일자리 팔십일만 개 공약은 현실성이 없다고 꼬집었고 안희정 지사의 새누리당 대연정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이라고 질타했습니다. 이 시장은 저녁에는 경북 성주와 김천에서 열린 사드 반대 촛불 집회를 찾았습니다. 채널 Anews 이동훈입니다.